여당 권영세 및 성일종 의원은 최근 김 여사의 사과 요구에 대해 야당의 프레임이라고 반박했다. 그들은 이 문제를 정쟁으로 비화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관계를 따져야 한다고 강조했다. 여당 내부에서도 김건희, 김혜경, 문다혜 등 삼류 리스크에 대한 대응 전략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최근의 명품백 수수 의혹은 정치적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야당은 이를 여당 갈등으로 전환하려 하고 있다. 김 여사의 사과 주장과 관련해 박정훈 기자는 이 사안을 조속히 매듭지어야 한다고 언급했다. 결국 여당 내에서의 여론이 힘을 발휘할 필요가 있으며 논란을 조기에 종결하는 것이 정치적 안정에 기여할 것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시간 끌기 전략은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정치권은 이번 사안이 단순한 의혹에 그치지 않고 향후 선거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보고 예의주시하고 있다. 무분별한 공격과 해명으로 인해 더 큰 파장이 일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의견.